하로아 안녕하세요. 하로아타로의 하로아 입니다. 이번 8월은 비로 시작해서 비로 끝나는 것 같네요. 급 기온도 낮아져서 많이 추워졌는데요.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며 남은 8월 마무리 잘 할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제로는 9월 달에 있을 좋은 일을 주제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언제나처럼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너럴 리딩인 만큼 가볍게 들어주시고 도움이 되는 내용 또는 좋은 내용이 있다면 많이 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앞에 놓인 4장의 카드들 중에 눈에 들어오는 카드 한 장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두 장의 카드가 눈에 들어온다면 함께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천천히 심호흡 해주시고 카드를 뽑아주세요. 10초 드리겠습니다. 맨 왼쪽에서부터 2번, 1번, 3번, 4번 리딩 시작할게요. 1번 카드. 첫 번째 줄은 이번 달에 있을 가장 좋은 일. 두 번째 줄은 이 좋은 일을 통해 얻게 되는 것입니다. 리딩 시작할게요. 이 좋은 일은 메인이 그리고 본업이 아닌 일, 취미라고 한다면 그 취미가 오히려 메인이 되는 상황으로 작은 변화 하나로 인해 시간은 걸리지만 어쩔 수 없이 이 변화를 맞게 되고 받아들이게 된다. 그 결과물이 나에게 물질적으로도 부를 얻게 해주고 또 슬픔으로부터도 벗어나게 해준다라고 지금 카드에서는 보여지는데요. 카드에서는 그 과정이 이미 8월부터 시작해서 10월까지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9월은 정말 거쳐가는 과정 중 하나로 변화가 이루어지는 과정에 속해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변화의 흐름은 보이지만 아직은 때가 아니다. 계속 바뀌는 중이다 라고 보이는데요. 이 부분을 좀 쉽게 풀어보자면 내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 메인에 대한 부분에 보여지는 것들로 다른 사람들과 비교가 되면서 그동안 부러움이 있었다. 하지만 다르게 생각을 해봤다. 이 부러움을, 상황을 역으로 뒤집어서 부수적으로 내가 잘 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을 해봤더니 오히려 나에게 잘 맞고 잘 풀렸다. 일이라고 한다면 주 업종이 아닌 취미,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즐기며 일을 하다 보니 오히려 더 나에게 잘 맞고 나만의 무기가 생기는, 그래서 그로 인해 재산이 쌓이게 되는 상황이라던가, 부동산으로 친다고 하면 나는 꼭 서울에 물건을 구해야 돼, 매물을 구해야 돼, 입주를 해야 돼, 건물을 사야 해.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안 맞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 또 시기가 아니다 보니 그 주변이라던가 혹은 지방 쪽으로 방향을 돌렸는데 시간이 지나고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났다를 쉬운 예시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이 흐름을 가지 않으려 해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어쩔 수 없이 이 흐름을 탔더니 물질적인 부분에서 그리고 보여지는 부분에서 비교가 되거나 막막해서 그동안 내가 슬프고 우울하고 힘이 들었었다면 이제 그러한 것들이 끝이 난다라고 카드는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 카드를 통해 이 좋은 일을 통해 얻게 되는 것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결론부터 말을 해드리면은 장애물로 작용되었던 부분들 중 정리될 건 정리되고 힘들긴 하겠지만 애착을 가져야 할 부분에 집중을 하여서 성공하게 된다. 이 과정에서 깨닫는 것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들을 이야기해보자면 아무래도 1번 카드 분들에게 조언을 해주는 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헌데 그 분들의 조언이 오히려 1번 분들에겐 안 맞는 옷이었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요.
그러다 보니 앞서 말했듯 비교하게 되는 상황들이 생기고 욕심이 생기고 그 욕심으로 인해 좋은 기회를 놓치거나 혹은 일이 잘 안 풀리거나 후회할 일이 생기거나 했다면 이러한 장애물이 되었던 것, 악영향을 주었던 것들을 정리하고 벗어나서 9월 본인이 하고자 하는 부분에 더 관심을 가지고 차곡차곡 섬세하게 다듬으며 만들어가는, 그래서 집중해서 원하는 목표에 도달하게 된다라고 카드는 말을 해주고 있어요. 물론 이 과정들이 금방 되는 것이 아닌 다소 시간이 걸리다 보니 그 상황에 맞게 힘들기도 하고 울고 싶을 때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다행인 것은 계속해서 더 잘하고 싶고 애착이 생기는 그런 흐름이 보이는데 이 과정에서 1번 카드를 뽑은 분들에게 깨닫는 것도 있게 되고 시야가 더 넓어지는 그러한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남들보다 더 높게, 더 위로 나아가기 위해 내가 손해를 보지 않고 열정을 태우고 그 부분에만 이제 초점을 맞추었다면 이제는 그것들에 좀 떨어져서 내가 좋아하는 것에 관심이 가는 것들에 조금 더 파고들어 성공을 향해 나아가는 그러한 부분들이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미 1번 분들은 답을 알고 있었음에도 스스로 이제 확신이 없다 보니 주변의 말들에 휘둘리기도 하고 그로 인해 놓친 부분들이 많았다면 이제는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그러한 흐름이 지금 카드에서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경쟁이라는 것을 아주 벗어날 수는 없겠지만 이 과정을 통해서 경쟁에서 조금은 떨어지게 되고 내가 잃을 부분이 있을 수는 있지만 욕심내서 무리해서 얻기보다 내가 내 역량 내에서 내가 만족하면 된다. 이 만족하면 된다가 깨달음의 포인트라고도 보여져요. 이번 리딩을 하면서 저도 과거 저의 모습들이 많이 떠오르기도 했는데요. 이번 변화가 있는 9월 잘 다듬고 준비하셔서 만족할 수 있는 결과를 얻는 1번 카드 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번 카드를 뽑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좋은 내용 담아가셔서 더 좋은 9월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2번 카드. 첫 번째 줄은 이번 달에 있을 가장 좋은 일. 두 번째 줄은 이 좋은 일을 통해 얻게 되는 것입니다. 리딩 시작할게요. 우선 바로 눈에 들어오는 건 축하할 만한 일이 보이는데요. 그동안 나를 잡아두거나 내가 잡고 있던 상황 또는 관계가 끝이 나겠다, 끝을 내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상황이나 관계는 나를, 2번 카드 분들을 힘들게 하고 눈물 짓게 하고 집착도 하게 만든 것으로 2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프라이드가 강하신 분들인데 이 상황이나 관계가 2번 분들의 자존심을 많이 상하게 했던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럼에도 이 상황이나 관계에서 내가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그 이유 또한 자존심 때문이라고 카드에서는 보여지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거는 이제 자존심을 넘어 오기로 그동안 유지를 해왔던 것은 아닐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2번 카드를 뽑은 분들을 힘들게 한 상황이나 관계로 이제 보여지는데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딥하게 현재 이 상황을 구체적으로 볼 순 없지만 이 관계나 상황이 아닌 걸 알면서도 그동안 쉽게 끊어낼 수 없던 게 2번 분들의 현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 그럴 수도 있고 소속감으로 인한 안정감 때문일 수도 있지만 그 무엇보다 본인이 선택한 상황이나 관계이기에 책임감이 강한 성향을 가진 2번 분들이 이 상황이나 관계를 끊어내기에 어려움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이번 9월달은 나를 그동안 힘들게 하고 슬프게 하고 아프게 했던 이 상황이나 관계를 벗어남으로써 축하를 받게 된다고 하니 다음 카드를 통해 이 좋은 일을 통해 얻게 되는 것은 무엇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흐름이 바뀌는 것이 분명하게 보이는데요. 그렇다고 이 과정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어렵지만 이 좋은 일을 통해 그동안 장애물로 이도저도 못했던 아무것도 못했던 상황들로부터 멀어지는 모습이 지금 카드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번 달 2번 카드를 뽑은 분들은 이게 맞을까? 내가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는 게 맞는 걸까? 이 작은 호기심을 시작으로 점차 본인이 원하고 정말 찾고자 하는 답을 향해 나아갈 것 같은데요. 또한 그 과정을 통해 성장을 하면서 본인에게 물질적으로 또는 직관적으로 이제 장애물이 되거나 당황스럽게 혹은 방해가 되는 부분들로부터 피할 수 있게 된다라고 카드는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 현재 2번 카드 분들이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는지 카드에서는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그만큼 2번 분들에게 안 좋은 부당한 상황이나 관계에 엮여 있기 때문에 이번 일을 계기로 본인만의 기준을 명확하게 한다거나 그동안 거절을 잘 못했다고 한다면 거절을 할 수 있는, 그래서 나에게 물질적으로 직관적으로 피해를 줄 만한 것들로부터 본능적으로 느끼고 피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생긴다고 보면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 저는 이번 리딩을 하면서 비교 대상이 되는 위치에 있거나 혹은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그러한 이미지가 자꾸 왜 떠오르는지는 모르겠는데 2번 카드를 뽑은 분들이 눈치가 빠르기에, 상황 파악이 빠르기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나보다 남을 더 생각하는 마음이 더 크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의 흐름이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나보다 남을 더 챙기게 되면 나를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성향을 가진 분들에게 제가 이제 꾸준히 드리는 말이 있는데 내가 있어야 주변도 있으니 나부터 챙겨보라고 이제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나를 챙길 사람은 가장 가까이에 있는 나밖에 없기 때문에 나를 챙기면서 나의 기준을 세우고 남을 주변을 챙기다 보면 주변에 이제 휘둘리지 않고 하고자 하는 일들의 관계에 있어서 다소 어려움은 있지만 잘 풀어나갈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만큼 자기 자신에 대해 알아가야 하기에 어떻게 보면 성장의 달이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데요. 이번 성장을 통해 자기 자신을 지키며 피해를 주는 것들로부터 피할 수 있는, 그래서 원하고자 하는 것을 향해 나아갈 수 있다고 하니 좋은 내용 많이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2번 카드를 뽑은 분들에게 이번 9월을 시작으로 발판 삼아 남은 2022년 쭉쭉 승승장구할 수 있는 그러한 달이 되길 바라며 2번 카드 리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3번 카드 첫 번째 줄은 이번 달에 있을 가장 좋은 일, 두 번째 줄은 이 좋은 일을 통해 얻게 되는 것입니다. 리딩 시작할게요. 우선 3번 카드를 뽑은 분들은 이번 9월 좋은 일로 8월이 끝남과 함께 어쩌면 8월 마지막 주부터 서서히 시작이 되었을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귀인을 통해 전환점을 가지게 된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이 귀인을 통해서 내가 그동안 통제하지 못한 부분들, 나를 슬프게 했던 상황이라든가 감정적으로 우울하고 힘들었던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끝이 나게 될 것이다 라고 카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나를 이끌어주는 멘토 혹은 스승의 느낌이 강한데요. 나에게 부족한 부분들이 이 상대방에게 많이 보여서 닮고 싶은 그러한 매력을 느끼게 되어 9월이 되면서 자연스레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져요. 이 귀인은 정말 필요할 때 선물처럼 등장하여 앞에서도 이야기했듯 내가 통제하지 못했던 부분들, 감정적으로 우울하고 힘들어하는 부분들을 주변부터 하나씩 바로잡고 고쳐나갈 수 있게 이끌어주고 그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도와줄 테니 가벼운 마음으로 하나하나 시작하고 따라가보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던 통제하지 못하는 부분, 감정적으로 힘든 그러한 부분들에 벗어나고 그 상황들이 끝이 남으로써 물질적으로도 따라온다고 하니 어떻게 보면 은인이라고 느껴질 만큼의 귀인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예시가 맞을진 모르겠지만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은 원래 내가 가지고 있던 성향, 기질적인 부분에 어떠한 계기로 인해서 바뀌게 되는 그러한 흐름처럼 보여져요.
보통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경우는 강한 충격을 받게 되어서 바뀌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있을 수는 있지만 지금 이 부분에서 보이는 흐름으로는 충격이라기보단 깨달음에 가깝게 느껴지고 귀인이 잘 이끌어주다 보니 그 부드러움에 나도 모르게 따라가게 되고 나도 모르게 어? 나에게도 이런 모습이? 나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생각하면서 그 부분들이 시작이 되고 계기가 되어 하나하나 고칠 수 있는, 바뀔 수 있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사업, 일로 생각한다면 그동안 통제가 안 되고 순환이 안 되던 일이 귀인이 등장함과 동시에 풀리기 시작하면서 시야가 트이고 아, 이렇게도 적용을 할 수 있구나 깨닫게 되면서 흐름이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을 예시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다음 카드, 이 좋은 일을 통해 얻게 되는 것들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정말 이번 카드 리딩이 상당히 재미있는데요. 키워드들이 너무 다양하게 조합이 되어 나오는 걸 보니 카드도 하고 싶은 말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귀인은 이성운으로도 보여져서 연인 사이로도 발전하여 더 크게는 특별한 날이 될 수 있는, 그래서 배우자로도 갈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보여지고요. 혹 동성으로 본다면 평생을 함께 할 수 있는 파트너로서도 보여지는데요. 부분적으로 맞춰나가야 할 것들은 많지만 그래서 앞서 리딩에서 바뀌어야 할 부분들의 조언이나 충고, 바뀌는 과정에 필요한 부분들이 많았지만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하나 부분적으로 고쳐나감으로써 서로가 서로에 대해 잘 알게 되는, 그래서 말이 필요 없는 그러한 사이가 되는 그런 흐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신뢰와 믿음이 바탕이 되는 관계라고 볼 수 있는데요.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도 이 과정을 통해 과거에 얽매이지 않게 되고 스스로 확신을 갖게 되는 믿음이 생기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나에게 이 귀인을 만난 것은 특별한 날 중 하나로 기억이 되고 바뀌어가는 내 모습들을 보면 하루하루가 특별한 것 같은 그러한 흐름이 보여지네요.
평생을 함께 할 수 있는 파트너로서 안정적인 관계 혹은 안정적인 미래를 꿈꿀 수 있는 배우자로까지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명함을 갖추고 있는 엄마와 같은 조력자가 나를 케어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나에게 생긴다고 보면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요. 살아가면서 특히 요즘같이 빡빡한 사회에서 알아주고 또 이해를 해주면서 공감해주는 사람이 옆에 있다는 건 큰 보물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마 3번 분들은 이번에 그러한 보물과 같은 분을 얻게 되고 하루하루가 특별한 9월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좋은 내용, 도움이 되는 내용 잘 담아가셔서 더욱 특별한 9월이 되길 바래요. 3번 카드 리딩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4번 카드. 첫 번째 줄은 이번 달에 있을 가장 좋은 일, 두 번째 줄은 이 좋은 일을 통해 얻게 되는 것입니다. 리딩 시작할게요. 이번 달에 있을 좋은 일을 보면 4번 카드를 뽑은 분들에게는 장애물이 보이는데요. 이 장애물이 4번 카드를 뽑은 분들을 답답하게 만든 그러한 흐름이었다면 이번에 어떠한 계기로 인해 그 부분들을 끝을 내고 이익을 얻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장애물로 보이는 것은 4번 카드를 뽑은 분들의 성향으로도 보여지는데요. 저와 비슷한 일을 하시거나 상담을 잘 해주시는 분들이신 것 같은데 주변 사람들에게 평소 엄마와 같은 혹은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감정적인 부분에서 공감 또는 케어를 잘 해주고 잘 챙겨주는 포지션에 위치한 분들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한 부분들이 다른 주변인들에게는 도움이 되겠지만 정작 4번 카드를 뽑은 분들에게는 오히려 장애물로 작용하여 하는 일이라던가 목표에 있어서 그동안 지연이 되었다라고 카드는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4번 분들이 상당히 지혜롭고 똑똑한 분들로 지금 카드에서는 보여지는데요.
그러다 보니 본인의 이 상황 역시 잘 알고 있고 지금 이 상황을 해결하는 데 관심을 가지고 장애물로 작용이 되는 부분들을 극복해서 오히려 잘 살려서 다소 적은 양이지만 금전적인 부분으로도 이득이 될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을 만들기 위한 흐름으로 보여지기에 리딩을 하면서도 흥미로운데요. 예를 들어서 그동안은 다른 사람들을 케어해주고 챙겨주는 상황에 얻어지는 것이 없는 채로 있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그 부분을 본인의 성향을 좀 더 다듬고 본인의 장점을 살리는 쪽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흐름으로 가게 되면서 잘 풀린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적지만 이득이 되는 부분들도 같이 함께 오는 것 같아요. 다른 한편으로는 관심을 가지고 객관적인 시선으로 주변인들을 보았더니 그 주변인들에게 부족한 부분들이 보였고 그 부분들에 힘이 되어주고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도움을 주었더니 자연스레 4번 카드를 뽑은 분들에게도 이득이 되는 상황이 따라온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동안 장애물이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나에게 도움이 되고 득이 되는 일이 생긴다가 포인트인데요. 두 상황 중 전자 쪽이 조금 더 가깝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다음 카드를 통해 이 좋은 일을 통해서 얻게 되는 것은 무엇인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과거하고는 다르게 변화가 된다. 금전적이든 물질적인 부분들이든 이 부분들이 과거와는 다르게 나에게 가까워진다라는 부분인데요. 이러한 금전, 물질적인 부분들 뿐 아니라 나에게 최측근들이 생기게 되고 처음에는 이게 맞나 싶기도 했지만 그 생각이 뒤집어질 만큼 안정적인 미래에 도움이 된다고 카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좋은 일을 통해 얻게 되는 일이 가능한 것은 순수하게 도움을 주고 싶은 4번 카드를 뽑은 분들의 성향이 베이스로 깔려있기 때문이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만큼 상대방을 잘 헤아려주고 잘 챙겨주고 보듬어주다 보니 이러한 부분들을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잘 활용하고 소화했다 보니 지금 카드와 같은 흐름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본인이 잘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더 극대화시킴으로써 자칫 단점으로 남을 수 있는 것을 잘 살려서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간다는 점이 이번 리딩에서 상당히 흥미롭기도 하고 멋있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어떤 분들이 이 카드를 뽑으셨을까 많이 궁금하네요. 4번 카드를 뽑은 분들에게 본인의 장점을 잘 활용하여서 원하는 부분들을 얻게 되는 알찬 9월이 되길 바라며 4번 카드 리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